여러분, 경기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가 경기도인데 오늘 보니까 여기가 호남 같아요. 네, 정말 기쁩니다. 날씨도 이렇게 도와주고 있어서 많은 분들 우리 경기도 하늘 아래서 좋은 시간 갖게 돼서 대단히 기쁩니다. 사람 나이 70을 고희라고 하는데 옛날에는 고려에 보기 드문 나이라고 해서 고희라고 했다고 합니다. 물론 지금 백수들 많이들 아시지만, 그렇지만 우리 광주 전남 시도민회처럼 고향을 떠나서 외지에서 70번째 생일을 맞이한다고 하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70회 고희를 축하드립니다. 이재명 정부 국민주권정부가 출범했습니다. 경기도는 국민주권정부의 제1국정 동반자로서 또 우리 여기 모이신 광주 전남 시도민회 회원 여러분들과 또 호남의 많은 도민 시민들과 함께 이재명 정부의 성공, 국민주권정부의 성공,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함께 힘을 모으도록 다 같이 힘차게 나아가도록 하십시다. 여러분, 오늘 경기도의 하늘 아래서 한마음 대축제 또 체육대회 다치시는 분 없이 즐겁게 좋은 시간 행복하게 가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